안녕하세요, 원먼스입니다. 벌써 네팔 온 지 5일 차고요. 카트만두 시내에서는 딱히 별로 할 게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맛집을 꼬수기로 했습니다. 이틀 전에 10,000원 행복을 했잖아요. 그때 좀 부실부실하게 먹어가지고 오늘부터 든든하게 좀 먹어볼까 하고요. 몇 개를 찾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들 후기가 <laughs> 많은 곳을 찾았습니다. 이틀 전에 뚝바를 먹었잖아요. 뚝바는 칼국수 같이 면이 있는 음식이고 센뚝이라고 있습니다. 수제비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센뚝을 한번 또 먹어볼까 하고, 만두인 네팔식 만두인 모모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먹었던 1,300원짜리 모모는 솔직히 맛이 없었어요. 오늘은 포크 칠리 만두가 맛있다고 해서 요 집이 그게 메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양링 티벳 식당이라고 하네요. 양링 도착했습니다. 네. Hello? Second floor? Yes. Thank you. 다른 식당들에 비해서 여기가 가격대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저는 사실 메뉴를 다 정하고 왔기 때문에, 이게 슈퍼에서 콜라를 먹을 때는 180 요 정도 됐거든요. 800원, 1000원? 근데 식당에서는 1700원 받네요. 오랜만에 난맥주 한번 때리겠습니다. Flex 한번 하지 뭐. 맥주가 600이고요. 6,000원. 포크 칠리 모모 이게 4,000원. 그다음에 센뚝이 수제비 같은 건데 저 믹스 센뚝 해가지고 이게 3,800원. 네, 요렇게 주문했습니다. 14,000원. 어우, 제대로 flex다. 네팔에서 14,000원이면 일반 현지 식사 10개 할 수 있는 돈이에요. 저 어제도 카메라 안 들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오긴 했는데 어제 저녁에 또 한식이 땡겨가지고 한식집을 갔단 말이에요. 세븐 라운지 코리안 레스토랑이라는 데를 갔거든요. 여기를 왜 갔냐면 갈비탕이 메뉴에 있더라고요. 갈비탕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갈비탕을 주문을 했는데 이건 뭐 듣도 보도 못한 비주얼로 <laughs> 시뻘겋게 나오는 거예요. 시뻘겋게. 갈비도 얇게 돼서 나오더라고요. 뼈가 얇아가지고. 아무튼 국물 맛을 봤는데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반찬으로 주신 전이 있었거든요. 그 전은 진짜 맛있었는데 국밥은 두 숟가락 먹고 그냥 남기고 왔어요. 도저히 못 먹겠어서. 갈비탕에서 향신료 향이 느껴지면서 저는 사실 일단 하얀 갈비탕을 기대했단 말이죠. 제대로 먹지 못하고 나와서 뭐 먹을까 하다가 그래, 햄버거는 실패가 없지 해서 햄버거집을 갔어요. 스페셜 버거를 4,700원인가 주고 먹었는데 이게 패티가 피카츄 돈가스 아시죠? 피카츄 돈가스 같은 패티의 맛이었어요. 맛이 없는 건 아니죠. 근데 오래된 듯한 끝에가 막 되게 바삭바삭하고 바삭바삭하다는 게 기름에 누워서 바삭바삭한 거 있잖아요. 그런 바삭바삭함이더라고요. 그래서 치즈는 또 얇아요. 거의 뭐 이 휴지보다 더 얇은 것 같아요. 먹을만은 했지만 실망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아, 네팔이 식도락을 하기에 좋은 여행지는 아니구나, 맛집인 그런 여행지는 아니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아직 뭐 네팔 음식을 많이 먹어봐야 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일단 뚝바는 그냥 먹을만 했고 난은 맛있었고 모모는 좀 맛이 없었어요. 오늘은 좀 맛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맥주는 투봉 맥주? 지난번에 먹었던 구르카 맥주보다 살짝 싱거운 맛인데 시원하고 목 넘김도 좋고 괜찮네요.
네. 칠리 모모. 약간 탕수육 맛 날 것 같아요, 왠지. 그리고 센뚝. 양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 보세요. 딱 수제비 같죠, 진짜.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만두국 맛? 나쁘지 않은데? 일단 이 계란지단이 엄청 맛있어요. 그 약간 어떤 맛이냐면 이렇게 알아냈어. 다시다를 거의 안 썼어요. 만두국인데 다시다를 안 쓰고 소금을 조금 더 넣었어. 짭짤한데 감칠맛은 조금 덜한 만두국 맛이랄까? 괜찮아요. 요거 7.5점. 향신료 향이 계속 나긴 하네. 칠리인데 왜 카레 맛이 나지? 3초가 지났지만 그냥 먹겠습니다. 한국인 입맛에 하나도 맵지 않습니다. 먹다 보니까 맛있는데? 그 약간 카레 향 같은 그런 향신료 향이 조금 나거든요. 근데 만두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센뚝은 면이 뭐랄까 수제비처럼 쫄깃쫄깃한 면은 아니고요. 약간 퍼진 만두피 맛? 정확하다. 오래 끓여서 퍼진 만두피 맛인 거예요. 야채, 고기, 탄수화물까지 이것저것 들어있어서 영양학적인 면에서도 괜찮을 것 같고, 이 정도면 네팔에서 온 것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정도? 칠리 모모가 진짜 맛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이거 먹을 기회가 있다. 전 안 먹어요. 그냥 한식집 가겠습니다. 그 정도의 맛? 맛있게 먹었습니다. 센뚝은 많이 남겼어요. 칠리치킨 모모는 솔직히 맛있었어요. 이거는 또 먹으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녁 때 또 맛있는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네팔. 차 간격 보세요. 와, 미쳤다 이거. 이걸 지나가네. 와, 씨, 미쳤다 진짜. 차 바퀴 여기 올라간 거 봐. 와, 미쳤어 미쳤어. 여기 생선을 파는 데인데 이렇게 물이 깨끗해 보이지 않거든요. 난 얘네 못 먹겠다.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배가 안 고파요. 지금 7시 반이라서 빨리 먹고 자야 되는데 일단은 쇼핑을 할까 해요. 제 취미 중에 하나가 이제 여행할 때 티셔츠 사는 거거든요. 요 디자인의 티셔츠를 사려고 합니다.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를 갈 거기 때문에. 긴팔도 있네요. Hello. 좀 무난한 티들도 있고 뭐 어딜 가나 디자인이 다 비슷비슷하긴 하네요. How much is it?
1000 rupee.
1000 rupee?
I don't have one.
아니, 이 물가 싼 날에서 10,000원? 믿을 수가 없는데? 다른 데 또 한번 찾아봐야겠다. 잡지도 않아요. 10,000원 맞나 본데? 포카라보다 카트만두가 조금 더 저렴하대요. 그래서 여기서 살려고 했는데 딴 데 물어봐야겠다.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게 1500인데 얘는 심지어 750이야. 바막은 얇은 거긴 한데, 근데 어떻게 티셔츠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구경해봐야겠다.
데상트도 있어요. 티셔츠 how much?
Thousand, thousand.
1000?
Good quality.
Good quality. This is 12 t-shirt is 1000.
Yes, yes. Quality depend quality.
아, different quality. 아, 야, 좀 이해할 수 없다. 아니, 패딩이 12,000원인데 티셔츠가 10,000원이에요. 뭐예요 이게 뭐지? Good quality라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뭐 quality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 비슷합니다. 만져보니까 뭐 그냥 티셔츠예요. 예. 그리고 제가 진짜 사고 싶은 게 이 가방이거든요. 방수백, waterproof. 이런 거 얼마나 받을까?
This one is 2200, this 2800. Do you want to see? We have many colors.
Yeah, it is real, real waterproof?
Yeah.
22,000원. 괜찮은데? Same size?
Yeah, medium size. This one is 90 liters.
Next big size is 120.
120. That is strategy.
괜찮네. How much is it?
This one is 3500.
Ah, so expensive.
Oh, expensive.
I want 2,500.
Medium size 2800, sir. Also backpack.
Also backpack?
All size also backpack. Right? And this one is 3000. You don't have money?
Yes. Yeah, real. Extra.
2500 लाख दियो रे पैसा आएन।
Please, friend. Okay. 쉽게 된다고? <laughs> 아니, 더 깎았어야 됐네. 아이씨.
Oh, you have money.
No. 25,000원에 산 게 잘한 걸까? 뭐 합리적인 소비였길 바라면서. Want low quality.
We don't have. We have only this one.
Low quality. 아,
This is also local, but material is also local.
딴 데 사야겠다.
Not this is local.
절대 안 깎아주네. 야, 이 티셔츠 안 깎아주니까 티셔츠는 진짜 그 가격이 맞나봐요. Waterproof 가방 하나 했고요. 이거 한국 가서 쓸 거고 여행 다닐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등반 끝나고 나서 여기서 샀던 짐들 이런 거 다 해가지고. Hello.
Hi, 你好, massage.
No, no 你好.
Where from?
Korean.
Korea, Nyaso.
안녕하세요.
And my name is Tilak Joshi, and you can follow me on Instagram.
네, 마사지는 여기 1시간에 국룰 2,000인 것 같아요. 2,000. 가격들 보면 한 4,500, 4,000 이렇게 써 있는데 실제로 가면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랑 등반 끝나고 나서 등반용 짐들, 등산화랑 뭐 경량 패딩이랑 이런 거 다 보내려고요. <laughs> 그냥 가져가라고. 저는 또 마저 인도 여행을 해야 돼서 그 친구 짐 다 줄까 합니다. 이게 네팔 음식을 많이 먹어봤는데 맛있는 게 없어요. 딱히 땡기는 게 없어가지고 달밧은 사실 포카라 가면 이제 지겹게 먹을 거라서 다른 거 먹고 싶거든요. 제가 봐버렸어요. 지나가다가 닭불고기 네팔 음식도 좋지만 네팔에 있는 한국 음식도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트만두 한국사랑 간판이 많이 꺼져 있네. 어? 정전됐어 갑자기. 따라오라는데요? <laughs> 정전됐는데? Wow. 제가 딱 들어오니까 정전이 됐네. 발전기 돌리시는 소리 들리고요. 이 카트만두도 이렇게 종종 자꾸 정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정전이 되는데 전기를 수출하는 나라라고. 네, 되게 재밌는 나라입니다. 여기 상호는 한국사랑입니다. 6,000원짜리 소주가 있어요. 산소주라고 네팔에서 만든 소주입니다. 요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Flavor 소주가 1,500, 15,000원이고 처음처럼은 21,000원이네요. 맥주는 6, 7,000원 정도 하고. 여기 가격이 좀 세다. 대장금보다 가격이 훨씬 세요. 기본 메뉴가 뭐 다 1,250 정도? 네, 12,500원 정도. 비빔밥 650. 뭐 메뉴는 치킨부터 계란말이, 참치전, 된장찌개, 김치전, 감자전도 있어요. 족발도 있네요. 족발. One 삼겹살 and one 산소주. 그 카트만두에서 한식집 가격이나 맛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네팔 정보방에서도 대장금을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삼겹살로는 정원이라는 집이 있다고 해요. 거기가 맛있다고 했는데 정원은 사실 여기서 걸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한 2, 3km 정도 돼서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건 좀 오반 것 같고, 대장금은 2인분부터 팔더라고요. 근데 제가 소식자라서 많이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1인분만 가능한 여기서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산소주입니다. 일단 병처럼 생겼지만 병은 아니고 플라스틱입니다. 물컹물컹. 도수는 17.12도. 17.12도는 뭐야? 0.12는 뭐야? 용량이 300ml, 좀 작습니다. 여기 임경택 씨가 만든 거래요. 얼마나 구현을 잘 하셨을지. 걱정인 게 카트만두가 지금 계속 비가 오거든요. 포카라도 비가 온다고 하는데 등산을 이게 할 수 있을까? 이게 등산을 하러 온 거라서 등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와, 짜다. 아, 짜다. 좀 향도 적고 맛도 약한 소주 느낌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냥 뭐 아쉬운 대로 6,000원에 먹을만 합니다. 네, 불판은 요거고 고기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두툼하고 애들이 좀 냉동이긴 하지만 썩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네.
됐다. 오. 비주얼은 나쁘진 않습니다. 네. 제가 돼지고기가 별로 간절하지 않은가 봐요. 그냥 그래요. 돼지고기를 한 일주일 못 먹다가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고기가 많이 질깁니다. 많이 씹어야 돼요. 뭐 한국의 퀄리티를 기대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실망. 그래도 삼겹살 맛은 납니다. 그래도 먹다 보니까 제법 소주 맛이 납니다.
아니, 고기는 너무 질겨요. 이빨이 아파 지금. 해외에서 삼겹살 먹을 때는 한식이 진짜 그리울 때, 돼지고기 너무 먹고 싶어 이럴 때 그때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걸 먹으니까 한국 삼겹살이 더 먹고 싶어져요 지금. 막 간절해집니다. 쌈장에서도 좀 신맛이 나요. 아무튼 반찬도 다 건강해 보이지 않아서 남겼고, 제가 그동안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면서 한식집을 많이 갔었는데 여기는 좀 많이 아래쪽인 느낌? 한국을 사랑해 주시는 거 너무 고맙고, 인테리어도 이렇게 천장에 이쁘지만 저 만족도는 10점 만점에 2점 드리겠습니다. 2점. 2점은 이제 다시 놀 일 없다. 네, 요 정도의 점수. How much is it?
1000.
1000?
Yeah. Too big?
No, no, no. Size is good, but I want discount.
How much? You give 800.
어?
800.
800? 700? 제 생각엔 quality가 비슷하거든요. 네. Have a nice day. Thank you. Oh, shit. <laughs> Oh my god. 야, 진짜 정전이 시도 때도 없이 되는구나. 700에 샀습니다. 한 네다섯 군데 도니까 싸게 살 수 있네요. 결국에는. 됩니다, 여러분. 다 살 수 있어요. 1000을 얘기했고 저는 비싸다 깎아달라. 800을 얘기했고 그럼 700에 줘라 했더니 그냥 바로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600, 500에 살 수 있었어. 반성합니다. 네고왕 반성하겠습니다. 야, 상가들도 다 정전됐네. 오늘도 평화로운 네팔 네팔. 오늘 갈 식당은 리틀 티벳 레스토랑입니다. 그냥 기준은 없고요. 찾다가 그냥 여기가 그냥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게 가게 상태에 따라서 가게가 좀 꼬졌다 그럼 음식도 보통 쌉니다. 가게가 외관부터 좀 좋아 보인다 그럼 비쌉니다. 일단 네팔이 도로가 좀 좁아요. 좁은데 차랑 오토바이랑 사람까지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합니다. 리틀 티벳 찾았다. 2층인갑다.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마스테. 여기 앉아야겠다. 창가 쪽. 리틀 티벳입니다. 좀 좋아 보이는 식당이죠? 오늘도 달밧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좀 좋은 데 같아서 6,400원이거든요. 야채가 5,300원, 치킨이 6,400원, 맥주도 여기 700 이상 받네. 다른 데보다 좀 비싼 편. 여기는 가격이 조금 있네. 모모도 300에서 350 정도. 이 달밧이라는 음식이 가게마다 다 다르대요. 반찬 나오는 것도 다 다르고, 그리고 이 달밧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반찬이 리필이 된다는 겁니다. 메인에 있는 그 고기 빼고 나머지 반찬은 전부 다 리필을 해준대요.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음식입니다. 그리고 요 물은 먹지 않겠습니다. 유료물 안 먹습니다. 바닐라 라씨가 없어서 딸기 라씨로 대체했습니다. 되게 묽어요 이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요맘때 맛. 요맘때 아시죠? 요맘때 맛입니다. 야, 여기는 뭔가 좀 근데 비주얼이 좋네. 요거트 엄청 맛있어요. 까까 찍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밥 완전 고봉밥. 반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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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아, 이거 진짜 맛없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뭔지 몰랐는데 렌틸콩 수프래요. 콩 수프. 닭고기, 감자 이렇게. 제가 뭐 썩 좋아할 맛은 아니고 야채에서 쓴맛이 나요. 얘는 맛있다. 매콤한 나물. 감자 맛있다. 지난번에 먹었던 데보다 맛이 괜찮은데요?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닭가슴살. 진짜 맛있어요. 아, 이 집 잘하네. 양념이 엄청 맛있어. 토마토 닭볶음탕 느낌? 아, 여기 달밧 맛있는데? 제가 그동안 먹었던 네팔 음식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리틀 티벳 여기 오세요. 네, 맛있습니다. 밥이랑 야채 조금 남기고 다 먹었고요. 여기 하이라이트입니다. 요거트에 과자. 이거 너무 맛있어. 요거트는 딱 그 짜유짜유 맛.
Would you like to add something more?
No, no thanks. Thank you. 이 하나에 1700이라서 3500 달라고 했는데 두 개 2000으로 깎았습니다. Thank you.
I give very cheap price.
Best price?
Yeah, yeah.
Really?
Quality also very good.
한 장에 10,000원이면 캐시미어인데 괜찮지 않나? 100% 캐시미어라고 적혀져 있긴 한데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진짜겠죠? 하나에 17,000원 달라고 한 거를 하나에 10,000원씩 샀다. 잘 샀다. 환전소 갖고 그새 또 올랐어요. 제가 왔을 때보다 1달러당 139였는데 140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추가적으로 좀 환전을 좀 할 거고요. 이 돈으로 이제 포카라 가서 등반에 필요한 돈 또 내야 됩니다. 42, 오케이. Thank you. 환전소 앞에 바로 그냥 우리 꼬맹이가 돈 달라고. 예. 돈 없어 임마. 안 돼 임마. 캔디 줄게, 캔디. 캔디. Bye. 이 포도당 캔디가 아주 유용해요. 제가 당 때문에 들고 다니는 건데 캔디 하나씩 주면 다 갑니다. 예. 마사지 받고 왔습니다. 이제 내일 포카라로 갈 거라 등반 전에 몸을 한번 싹 풀어줬고요. 네팔은 사실 마사지가 그렇게 시원한 것 같지 않아요. 뭔가 하담한 느낌이랄까? 뭔가 좀 시원해질만 하면 좀 애매하네. 예. 지기리 세쿠와, 네, 여기로 가겠습니다. 네팔 음식이 유명한 게 많이 있는데 거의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세쿠와를 안 먹어봤더라고요. 네팔식 BBQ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네이버로 좀 찾아보니까 그 유명한 음식이 뭐 모모, 뗀뚝, 뚝바, 달밧 이런 게 있는데 세쿠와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쿠와를 한번 먹어보려고 평점이 좀 좋은 데를 찾았거든요. 근데 손님이 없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생각보다 음식이 비싸진 않아요. 저는 지금 돼지고기로 된 걸로 시켰는데 425, 4,250원이고요. 뭐 닭 같은 걸로 시키면 345 이렇습니다. 되게 작구나.
너무 작잖아. 야, 이것만 먹어서는 배가 안 찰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시키려고 했더니 다른 pork ball이라고 또 다른 걸 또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밥을 따로 안 파나 보다. 요겁니다. 양은 예, 굉장히 한 요만해요. 예, 요만합니다. 고기는 삼겹살 부위 같이 생겼어요. 예. 고수 비켜. 야, 특이하다. 딱 씹었을 때 삼겹살 맛인데 그 향신료 맛이 와, 신맛이 좀 납니다. 신맛. 향신료 맛이 좀 많이 나고요. 매콤해요. 안에 마늘이랑 고추가 있어가지고 밥이랑 같이 있으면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여긴 밥을 따로 안 판대서 어우 맵네. 어렵다. 어려운 맛. 그냥 네팔식 BBQ는 이런 거구나. 네, 이 정도만 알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나가서 빵 하나 더 먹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신맛이 많이 올라오지? 결론적으로 지금 네팔 음식을 계속 먹고 있잖아요. 하나같이 맛이 막 엄청 없진 않아요. 못 먹을 맛은 아닌데 또 먹고 싶진 않은 정도? 그리고 달밧 같은 경우나 모모나 뭐 뚝바나 뗀뚝 같은 거 집집마다 맛이 다 다르답니다. 육수 맛도 다 다르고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김치찌개 뭐 가게마다 맛은 다르잖아요. 육수의 베이스나 이런 거 자체가 아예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먹어보는 게 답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데서는 10점 만점에 한 5점, 6점 정도 되는 가게들밖에 없었어요. 아직은. 네팔 음식의 장점 꼽자면 느끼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막 한식이 생각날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니라서 뭐 그 정도에 만족을 해봅니다. 손님은 없는데 직원이 한 8명 정도 있어요. 신기한 식당일세. 여기 네팔은 길거리 음식이 없어요. 길거리 음식이 안 보입니다. 예, 그게 좀 아쉬워요. 저는 여러 가지 먹는 거, 주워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네, 숙소 들어왔습니다. 여기 숙소 바로 앞에 고급 베이커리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 빵을 구워서 팔더라고요. 치즈 크로와상이랑 초코 크로와상 이렇게 두 개. 꽤 큰데 얘네가 하나에 1,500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한국에서 생각하면 뭐 비싼 가격은 아니긴 한데 이 나라 물가에서는 굉장히 비싼 거죠. 이 빵 하나가 밥 한 끼랑 맞먹으니까 맛있네요. 괜찮네요. 고소 하이. 이렇게 네팔의 그 대표적인 음식들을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그렇게 좋은 평가는 아니었죠. 네팔은 밥 맛있는 거 먹으러 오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음식들 때문에 네팔에 오고 싶다 이렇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예. 내일 포카라로 이동합니다. 3일 뒤에 이제 드디어 여기 온 목적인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를 가기 위해서 이제 등반을 떠날 것 같고, 그럼 저는 후딱 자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